예, 출애굽기 이십구 장 예, 계속해서 일 절로 구 절이 되겠습니다. 일 절로 구 절을 교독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을 무교병마다 들어가는 무교 정령을 모두 모든 면마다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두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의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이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예, 우리가 어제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수여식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죠. 그렇다고 해서 뭘 수여하거나 어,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우리가 어, 영적인 상징의 의미를 갖고 그토록 우리 교회의 역사고 또 증인이신 분들을 위한 헌신 예배이기 때문에 교회 굳은 일, 또 힘든 어려운 일을 또 앞장서 하시는 그런 분들이시고, 또 오늘 이렇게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또한 예, 거기에 소속된 기관이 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담임 목사 마음을 담아서 어, 호노마 어, 어깨에 견장을 좀 달아드리고, 그리고 흉패, 에, 가슴에 또 이렇게 훈장을 또 달아드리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드리면서 그리스도의 빛의 갑옷을 입은 자답게 교회를 지켜주시고 사명을 잘 감당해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나눴습니다. 어, 옷은 그냥 유행에만 치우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의관 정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잘 갖춰 입어야 함을 봅니다.
어, 그 왕이 대관식에 참여할 때 입는 옷을 뭐라고 그러죠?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어, 그때는 여러분들이 뭐 영화 같은 데도 보시다시피 속옷부터 아주 차근차근 혼자 못 입어요. 예. 왕의 예, 권위가 있고, 어, 또 왕의 그, 어, 위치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옷을 정성스럽게, 그리고 왕을 상징하는 표시들을 이렇게 달고 또 왕관을 쓰고, 이 과정이 예사롭지가 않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전주 한옥마을이나 또 고궁에 가면 한복을 대해서 관광객들이 이렇게 겉옷만 입죠. 어, 겉옷만 입고 다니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위엄 있다. 아, 뭐 여러분 그냥 기념사진 촬영하고 어, 또 자기들이 관광을 즐기게 한다는 목적으로 어, 그렇게 관광 상품으로 대하는 것에 불과한 것이지, 에, 우리는 항상 속부터 겉 외면까지 목욕재계하고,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고, 예, 반듯하게 개어진 옷을 꺼내 입을 때, 어, 저도 요즘에 이제, 예, 가끔은 이제 가정살림을 좀 돕기 위해서 많이는 못 돕지만, 어, 세탁물을 좀 이렇게 개봐요. 근데 이것도 정성이더라고요. 야, 주부들은 참 많이 힘들겠다. 이것도 일 같지도 않은 일인데 양말도 말입니다. 이게 탁 개는 것도 아무렇게 갖다 놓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꺼내서 이거를 속옷 같은 걸 입을 때도 잘 개이는 것은 기분이 좋은데 그냥 휙 집어던진 것은 별로 그렇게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경험상. 그러니까 우리 주부들이, 아내들이 얼마나 참 고생하는지, 그거를 어, 세탁에서 세탁기가 하니까 건조기에 건조하니까 아니더라고요. 다 일일이 그래도 손이 가서 장롱 서랍에 차근차근 잘 쌓아놔야만이 그것부터가 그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런 얘기하면 어, 참 저는 참 많이 부끄럽습니다. 뭐 제 방에 들어오면 난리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 이러면 안 되는데 반듯반듯하게 탁 갖출 거 갖춰줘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어제 또 이렇게 어 잠깐 그 티비를 보면서 그 아주 야무진 친구 하나 있거든요. 키는 엄청 커. 근데 허우대만 멀쩡한 게 아니라 키도 큰데 아주 이 친구가 대단한 친구입니다. 서장훈이라고 농구선수 아시죠?
이 친구 깔끔 떠는 거 보면 말입니다. 보통 대기가 아니에요. 야, 참 자기 관리가 철저하다. 근데 또 너무 또 그렇게 해도, 너무 깔끔 떨고 너무 반듯하고 해도 이것도 또 문제라. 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 어, 말씀 통해서 교훈하는 것은, 어, 이 겉과 속 항상 이중적이지 마시고 다지도록, 뭐 털털하면 좀 어떻습니까? 어, 너무 네모 반듯하지 못해도 괜찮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군인도 아니고, 그죠? 어, 우리가 어, 일반 생활 살면서 그냥 털털한 사람은 털털한 사람답게, 깔끔한 사람은 깔끔한 사람답게 그냥 자기 성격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어, 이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지금 우리가 이거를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항상 그 사람은 속사람과 겉사람이 같아야 됩니다. 너무 이중적이고, 그래서 이 코로나는 우리에게 큰 또 은혜입니다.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는 너무 뻥튀기, 너무, 그래서 어, 교회들을 또 이렇게 보면 그런 걸 좋아했어요. 자랑하고, 어, 또 이 사이즈 흉내내기 위해서 앞에는 요즘은 그렇게 안 하죠. 옛날에 그 교회 건축물들은 빨간 벽돌로 앞에를 크게 쌓아요. 그래서 앞에서 보면은 큰 교회 같아요. 뒤에서 보면은 짧아. 또 낮고, 어, 그런, 예. 그리고 얼마나 행사들을 좋아했어요. 임직 행사를 굉장히 많이 좋아했죠. 자격도 없는 분들을 그저 어떻게 해서 저 임직 행사하는 것이 마치 교회 뭐 부흥성장 자랑이냐 그렇게 했습니다. 교회 직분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는 이런 코로나를 통해서 너무 우리가 그러면 그렇게 행사를 하고, 어, 그렇게 열심히 하면 삶이 이게 연결되어져서 삶이 예배가 되고 또 우리 모습들이 진실성, 모범성, 야, 참 믿는 사람들이 참 본받을 게 있다 라는 기대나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했거든요. 그래서 지탄의 대상이 되고, 어, 이랬던 것은 사실, 어, 목회자의 책임이지만, 어, 더 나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어, 모습이 여기 있지 않을까. 그래서 잘 내실을 다진다고 하는 것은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케 하시는, 어, 우리 모두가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어, 이 제사장복을 갖추는데 에, 그 표면적인만 건 얘기하지 않습니다. 속바지, 속옷까지 얘기합니다.
어, 뭐 멋쟁이는 뭐 속옷도 대려 입는다는 그런 얘기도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속옷을 제대로 깔끔하게 입어야 겉에 그 자태가 나타나는 것이지, 속치마 안 입고 여러분들 한복 입으면 모, 모양이 안 나잖아요. 어, 뭐 유럽에서도 어, 여러분 이 속옷을 잘 갖춰 입어야만이 겉 드레스가 쫙, 예, 라인이 잡혀 있는 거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굉장히 귀찮죠. 어, 또 불편하고요. 근데 멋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그 속옷을 우리가 굉장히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을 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왜 이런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 보십시오. 사 절에 데려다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물로 씻기라고 그랬습니다. 씻겨야죠. 씻겨야죠. 안 씻기고 냄새나는 상태에서는 여러분 이 제사장 옷을 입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데려다가 음? 물로 다 깨끗이 씻기고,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의복을 가져다가 속옷과 겉옷과 에봇을 입혀라. 예, 근데 이 속옷이라는 얘기를 한, 한 번만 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또 육 절에 와서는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그것도 부족하여서 칠 절에 보니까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게 하고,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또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예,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제사장을 맡겨서, 직분을 맡겨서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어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 잘, 예, 거울 한번 더 들여다보시고 자기 모습을 잘 관리하셔서 주님 앞에 이렇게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 외할머니가 시부렁 시부렁 혼잣말 하면서 왜 저러시나, 예, 예, 의무로 하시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어, 나 깔끔하니까. 예, 저희 외할아버지를 기억하면 늘 수염 다듬 일하고, 예, 그 모시적삼 같은 거 딱 입고서는 딱 이 양반 자세하고 말입니다. 이런 모습. 그리고 호령, 와, 호통하는 그런 모습, 혼내는 모습, 이런 기억들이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 외할머니는 부엌대기처럼 맨 일만 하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일 안 하시고, 동정을 다는 일, 모시적삼을 또 잘 또 다려서 하는 일들이 보통 손에 가는 게, 남편 뒷바라지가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의무로 하는데 좋아서가 아니라 남편 이미지 관리하려고 당신은 또 잘 차려입고 어디 한번 외출하려면 말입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주 세팅을 잘 하시고 나가세요. 그게 다 누구예요? 다 아내의 손길이에요. 네. 어, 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한편으로는 꼭 저렇게 해야 되나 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이 옷은 제의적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입는 옷은 제사적인 하나님 앞에 보여야 하는 그런 영광이고요. 또 사람들 끼쳐야 할 은혜가 우리가 갖춰야 할 영적인 의관정장에 있음을 믿습니다. 아무렇게나 여러분 오지 마시고요. 항상 성전에 올 때는 예, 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시고 다른 사람들 보시니까 그렇다고 뭐 비싼 거 좋은 것 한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성전을 우리가 출입하는 분들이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속사람이 항상 주님 앞에 하자 없도록 부끄러움 없도록, 그리고 여러분 나아가셔도 삶 현장에서도 그렇게 걸맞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이 제사장의 복장에 대해서 어, 영상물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오 분 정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기를 원합니다. 일단 주기도문 하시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니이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땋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조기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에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땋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위 두 끝에 그 두 고리를 달고 땋은 두 금사슬로 흉패 두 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땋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과 안쪽 곧 에봇에 닿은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